법에 비춰본 세상, 세상사는 법 이어갑니다. 빈정민 변호사와 함께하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얘기 좀 나눠볼까요?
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매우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부동산과 관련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특히 부동산 거래를 할 때 우리는 이제 공인중개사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네.
소위 복비라 불리는 중개수수료와 관련된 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음.
최근 정부가 이 중개수수료와 관련해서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개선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중개사가 법령과 지방자치단체 조례에 따른 최대 수수료율을 설명을 하고 계약자와의 협의를 통해서 수수료를 얼마로 정했는지를 계약서에 정확하게 기재하도록 하는 것이 골자인데요.
음. 네.
이러한 개정안은 빠르면 내년 2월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오늘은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셨다시피 정부에서 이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받는 수수료, 이른바 복비의 거품을 빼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중개 수수료율은 어느 정도 받나요? 상한선만 정해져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이 현행 법령을 보면요. 이 중개보수의 한도를 고정을 시켜둔 게 아니라 이 거래 금액에 따라서 최고 몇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
음.
이렇게 상한선만 정해두고 있는데요.
예.
주택의 경우는 0.9%의 범위 내에서 시도 조례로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최대로 받으면 이 거래 금액의 0.9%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사실 부동산 계약을 해보면 아시겠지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laughs> 거의 상한선만큼 수수료를 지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근데 꼭 상한액에 맞춰서 상한액 전부를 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이 말 그대로 상한선, 그러니까 이제 최대 금액만 정해둔 것이니까요.
네.
그런데 실제 거래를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공인중개사들이 이게 상한선입니다라고 설명을 하시진 않습니다.
음. 그렇죠.
대부분.
<laughs> 맞아요.
예, 그냥 최대 요율을 적용해서 액수를 딱 낸 뒤에 아, 얼마입니다.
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일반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잘 모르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그 금액을 내시거든요.
음.
그리고 통상 이런 중개 수수료는 이 계약 막바지에 이렇게 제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물론 불가피한 면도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공인중개사의 중개로 거래를 하면서 거래 과정에서 이제 당사자들 간에 가격 협상을 좀 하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제 계약 후반부에 가서 가격이 결정되기도 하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제 그 총 거래 액수가 확정이 되어야지 정확한 중개 수수료가 산정이 되니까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는 하지만은 이 거래가 거의 성사된 단계에서 이 공인중개사가 별다른 설명도 하지 않고 그냥 최고 요율에 따라 가격을 산정해서 그냥 얼마다 이렇게 제시를 하니까 거기에 이의를 제기하면 혹시 이제 거의 다 성사된 이 거래에 불이익이 있을까 이 걱정이 돼서 그냥 넘어가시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음. 네네.
그리고 중개수수료의 경우는 이제 최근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시면은 금액이 얼마다 하는 부분 계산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자, 근데 요즘 부동산 중개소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중개업자들끼리 경쟁을 하다 보면 수수료를 좀 낮게 받는 곳이 있다든가, 내린다든가, 뭐 이런 경쟁이 있을 텐데, 부동산 업계에는 왜 이런 가격 경쟁이 별로 없는 걸까요?
예, 알려진 바에 따르면 한마디로 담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아, 예.
중개사들 사이에서 서로 이렇게 친분, 네트워킹이라 그러죠.
음, 예, 예.
이 네트워킹이 잘 되어 있다 보니 어느 한 곳에서 수수료를 낮게 받았다는 소문이 나면 주변 다른 중개사들과의 관계가 좀 많이 난처해진다고 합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 결국 가격을 혼자서 낮게 받기는 좀 현실적으로 어려운 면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런 거군요. 이렇게 좀 담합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담합하는 경우에 처벌을 강화하는 법이 좀 강화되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이 담합 행위가 적발이 되면 시도지사가 6개월의 범위 안에서 자격 정지를 내리거나 또 그 정도에 따라서는 중개사 자격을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예.
일단 처벌 규정도 이렇게 약하고요.
음,
또 실제 단속도 거의 되지 않았다는 것이 중평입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법이 개정이 되었는데요.
음.
중개사들의 이러한 수수료 담합 행위를 공인중개사법이 아니라 독점규제법상 담합 행위로 보아서 국토교통부가 단속을 하도록 했습니다.
음.
따라서 고액의 과징금이라든가 또 법 위반 사실 공표 등을 가능하게 해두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집값이 오르면 중개 수수료도 같이 많이 오르게 되니까 부담이 된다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이 중개 수수료를 한쪽에서 800을 받는다면 매수, 매도 다 양도했다면 1,600만 원. 중개 수수료 이러면 굉장히 부담이 되거든요. 많은 편으로 느껴지는데 다른 나라는 혹시 어떤가요?
네, 공인중개사 측에서 주장하는 그런 통계에 따르면요, 수수료 자체의 금액만 놓고 보면은 외국에 비해서 우리나라 수수료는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요.
하지만 이런 주장에 대해서 그렇게 단순하게 비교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반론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이를테면 미국의 경우는 중개 수수료 상한선 같은 것은 없습니다. 이게 자유경쟁인데요.
어. 네.
그리고 우리나라는 매수인 매도인 양측 모두로부터 수수료를 받지만 미국은 파는 사람, 즉 매도인에게만 수수료를 받습니다.
음.
거기다 매도인은 중개 수수료만큼 세금 혜택도 받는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단순히 중개나 알선 서비스만 제공하는 우리나라와 달리 이 미국의 경우에는 이제 공인중개사가 금융지원이라든지 세무상담이라든지 보험알선이라든지 이런 어떤 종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는 서비스의 질이 다르다.
음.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가액만으로 비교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런 반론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처해진 상황이나 실정이 다르니까 단순하게 비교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오늘 부동산 계약, 중개 수수료와 관련된 법적 내용들을 짚어보니까 이 중개 수수료 놓고 크고 작은 분쟁도 꽤 많을 것 같아요.
네, 꽤 많은 분쟁이 있습니다.
음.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중개사 측에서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반대로 매도인이나 매수인 측에서 거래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중개 수수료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음. 아, 그래요.
네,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네. 뭐 일부 중개업자긴 하지만 상한액보다 더 많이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현행 법령에 따르면 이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받으실 경우에는 관할 행정기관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이 해당 행정기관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격 정지 처분을 하거나 심하면 해당 공인중개사의 자격이 취소되기도 합니다.
네. 음.
만약에 이미 초과해서 지급을 하셨다면 역시 관할 지자체에 신고를 하시고요.
예.
법적인 조치를 취하시면 초과 지급분만큼 돌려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급 여부에 따라서 갈등이 좀 발생하기도 한다고 들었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하려면 뭐 부가세를 더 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네, 사실 현금 영수증 발행 시에 부가세를 지급하는 것 자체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음.
하지만 법적으로 부가세를 안 내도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어. 예.
해당 공인중개사가 세법상 간이과세자인지 일반 과세자인지를 꼭 따져보셔야 됩니다.
음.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면요.
네.
세법상 전년도 매출이 4,800만 원 이상이면 일반 과세사업자가 되고요.
예.
그 미만이면 간이과세사업자가 됩니다.
어.
그런데 일반 과세사업자라면 부가세 10%를 소비자가 내야 됩니다.
음.
그러면 공인중개사가 그 부가세를 받아서 국가에 납부를 하고요.
예.
그런데 간이과세 사업자일 경우에는 부가세를 3%만 내도록 되어 있고요.
네네.
만약 해당 부동산의 전년도 매출이 2,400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이마저도 면제가 됩니다.
어.
결국 해당 중개사가 간이과세 사업자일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법상 부가세를 소비자로부터 별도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중개사가 간이과세자인지 일반 과세자인지를 따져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네.
이것을 확인해 보시려면 이 부동산 내에 걸려있는 사업자 등록증이나 국세청 홈택스에서 확인이 됩니다.
음. 음.
사업자 등록번호는 중개사무소 홈페이지와 같은 곳에 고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우리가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집값이 오르고 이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심이 다시 올라가게 되면 허위 매물이 늘어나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흔한 사례인데요.
예.
인터넷에서 매물을 검색한 후에 해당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하면 방금 거래가 완료되었다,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더 비싼 다른 매물을 권하는 사례, 아마 경험하신 청취자들도 꽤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지금까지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 제재하는 규정이 사실상 없었습니다.
음.
한국인터넷 광고자율정책기구라는 민간 자율기구가 이런 허위 매물에 대한 과장, 허위 광고를 파악해서 각종 포털 사이트라든가 부동산 정보 제공사에 통보를 해서 매물 등록을 제한하고요.
네.
이러한 등록 제한을 3회 이상 받은 경우는 공정위에 고발을 한다고 합니다.
음.
사실 이게 유일한 제재인데요.
예.
그런데 이를 통해서 공정위의 조치를 받은 사업자는 단 한 건도 없다고 합니다.
음.
결국 사실상 아무런 제재가 없는 셈이죠.
예, 그렇군요. 이런 허위 과장 광고들도 이번에 좀 개선이 될까요?
네, 이 국토부가 지난 8월에 법령을 개정했습니다.
예.
허위 과장 광고를 하다가 적발이 되면 일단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낼 수 있도록 했고요.
음.
이를 토대로 현재 국토부가 시행령이나 시행규칙 등도 개정을 해서 부당한 표시 그리고 부당한 광고의 세부 유형을 정하고 과태료 부과 기준 등도 새롭게 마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예, 그렇군요. 자, 오늘 이 부동산 계약과 관련해서 법적으로 어떻게 돼 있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중개사의 역할이라는 게 단순히 주인과 세입자를 연결시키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집에 관한 상세한 정보도 줘야 하는 게 당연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정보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예.
일단 이제 이 부동산의 어떤 법적인 권리와 관련된 정보가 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부동산 자체의 하자, 주택의 경우는 지반에 내려앉았다든지 물이 샌다든지 이런 어떤 하자에 대한 정보도 있을 것이고요.
음. 음. 네네.
어쨌든 공인중개사는 최대한의 정보를 고객에게 제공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변호사님, 만약에 계약을 하고 나서 집에 하자가 있었다든가 중개사가 집에 대한 정보를 잘 전달하지 않아서 생긴 피해가 있다. 그러면 중개사에게 손해배상 요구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이건 두 가지로 나눠서 봐야 되는데요.
예.
우선 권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음.
이를테면 이제 매매 대상물의 권리의 하자가 있는 경우, 예를 들면요, 해당 부동산에 이미 근저당권이나 임차권 등기명령 같은 선순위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인중개사가 과실로 이를 전혀 안내하지 않은 경우에, 그런데 나중에 이 선순위 권리에 의해서 경매가 진행되어서 나중에 들어온 임차인이 보증금을 전혀 회수를 못한다, 그렇게 손해를 입은 경우에 이럴 때는 원칙적으로 공인중개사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같이 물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음. 아. 네네네. 어.
이것을 권리하자라고 하는데요.
음.
이러한 권리하자의 경우에는 과거부터 우리 법원이 공인중개사의 책임을 인정해 왔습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건물 하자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 예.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이 건물이 물이 새느냐, 뭐가 내려앉았느냐 하는 부분은 전문가가 사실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네. 음.
공인중개사가 몇 번 가서 본다고 해서 그게 확인되는 경우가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음.
그런데 최근 판례에서 거실 바닥이 12cm 정도 기울어진 매물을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해서 거래를 중개한 공인중개사에 대해서도 수리 비용을 일부 물어줘야 된다, 이렇게 판결을 한 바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다만 그 재판부도 공인중개사가 주택 하자를 단시간에 맨눈으로 확인하기는 어렵다고 보아서 전체 수리비 중에 약 30%만 배상하라, 이렇게 책임을 제한했습니다.
음. 아. 네.
사실 이 판결에 대해서 현재 공인중개사들의 반발이 좀 심한 상황이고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연 법원이 향후에도 계속 이런 입장을 유지할 것인지 아니면 또 어떻게 더 다듬어 갈 것인지 하는 부분은 좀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음. 네.
결론적으로 중개를 잘못해서 피해가 발생하면 공인중개사에게도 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것이 우리 법원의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음. 네네. 그렇군요. 자, 오늘 이 부동산 계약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세세하게 살펴봤는데 변호사님 끝으로 계약할 때 정말 주의해야 될 점들 좀 정리를 해 주실까요?
네, 사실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부동산 거래를 한다는 것은 조금 과장해서 표현하면 정말 일생일대의 큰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laughs> 맞아요.
거래 금액도 크고, 그리고 만약에 이 거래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은 이 경제적인 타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항상 신중을 기하셔야 되는데요. 무엇보다도 일단 거래 대상 부동산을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등기부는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네.
등기부에 표시되어 있는 권리관계에 문제가 있는지를 보시고 내용을 잘 모르시면 저 같은 법률 전문가에게 꼭 문의를 하셔야 됩니다.
예. 음.
그리고 실제 매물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인중개사의 확인서만 믿지 마시고요.
네네.
그걸 토대로 직접 매물을 확인하시면서 꼼꼼하게 좀 이렇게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예.
그래서 만약 하자가 발견이 된다면 이 하자 보수는 어떻게 누가 할 것인지, 그 비용은 누가 부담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매도인이나 매수인과 합의를 하시고 그 합의된 내용을 반드시 문서로 남기셔야 됩니다.
음. 예.
계약서에 특약사항으로 기재하셔도 좋고요. 혹은 별도의 확인서를 받으셔도 됩니다.
음.
그리고 오늘 문제가 되고 있는 이 공인중개사의 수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가급적 중개사라든지 거래 상대방과의 대화 내용은 녹음을 좀 하시고요.
네네.
그리고 송금해 주실 그 부분이 있다고 하시면 그냥 현금 찾아서 주지 마시고요.
네.
반드시 은행 계좌를 이용해서 증거를 남기시고요.
아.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분쟁이 많은 부분인데요.
네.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는 가급적 계약 내용 그대로 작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음.
대출 편의를 위해서 혹은 거래 상대방이 사정을 한다고 해서 소위 말하는 이제 up 계약서나 다운 계약서 이런 것들을 잘못 작성해 주실 경우에는 향후에 법적으로 불이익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요청은 가급적 거절을 하시고요.
예, 예. 네, 네.
이런 것들이 잘 지켜지지 않거나 뭔가 문제가 발생하시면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어떤 법률 전문가들에게 문의를 하셔서 빠르게 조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주의사항들을 잘 준수하시면은 원만하게 좀 거래를 성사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알려주신 팁들 잘 기억하셔서 부동산 거래에 또 불이익 받는 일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듣죠. 지금까지 세상사는 법 빈정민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